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든날의기적이경연입니다. 오늘도 저는 앞산에 <laughs> 발등만 덮이는 바닥은 잘라낸 양말 신고 맨발 산행을 전체 코스를 하고 내려오는 중인데요. 내려오면서 오늘도 그 영상을 하나 들으면서 말씀도 듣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공부할 수 있는 영상을 하나 들으면서 내려왔는데요. 1년 365일 거의 매일 이 앞산을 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영상들이 저한테 얼마나 큰 도움을 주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laughs> 잡학박사처럼 알게 된 것들이 너무나 많은데요. 그렇게 도움을 주시는 분들의 영상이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또 한번 드는데요. 오늘은 우연히 그 유튜브 검색하다가 썸네일 제목이 비타민D 언제 드시나요? 라는 제목의 영상이 떠서 저는 저녁에 비타민 D를 먹었었거든요. 저녁 식사 후에. 그래서 제대로 먹고 있나 궁금해서 들어갔습니다. 그 칼슘 박사 숀리라는 분의 영상인데요. 제가 댓글창에, 댓글란에 그 영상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냥 아웃라인만 말씀을 드리면요. 아웃라인이 늘 궁금하시죠? <laughs> 제 친구들도 영상 옮겨주면 결론만 좀 말해달라고 이거 언제 듣냐고 그러는 친구들 있는데 아웃라인만 말씀드리면 저녁에 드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 비타민 D는요, 이름은 비타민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지만 사실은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이분 말씀으로는 비타민하고 호르몬의 차이는 비타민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는 거고요. 호르몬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거라고 해요. 비타민 D는 보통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햇빛을 받으면 피부를 통해서 이 호르몬으로 만들어지는 게 비타민 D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픈 사람 되고 나서 햇빛의 그 고마움을 너무너무 많이 느꼈고 늘 햇빛이 나오면 두 팔을 걷고 햇빛으로 뛰어나가는 사람인데요. 요즘 현대인들은 실내 생활을 너무 오래 하고 그리고 선크림을 정말 많이 바르잖아요. 지혜와 성실님, 자연치유하시는 분, 지혜와 성실님, 그분도 정말 많은 분들한테 희망이 되고 계신 분인데 그분 채널에서 예전에 그 선크림에 대한 내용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그분이 선크림에 대한 책을 읽고 리뷰를 해주신 건데, 선크림이 굉장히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는 다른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그 영상 보고 그 전에도 이제 선크림 바르지 않았지만, 아, 선크림 바르지 않는 게 낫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모든 제품들이 부풀려지고 왜곡된 그런 사실들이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 선크림에 대해서도 그런 얘기들을 제가 오래전에 들어서 정확하게 지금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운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혜와 성실님 채널에 가시면 선크림에 대한 그 정보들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선크림을 너무 많이 바르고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 D를 우리 몸에서 받아들일 수 없게 만들잖아요. 특히 우리나라가 심한 것 같은데요. 여성들은 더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비타민 D를 이제 그 햇빛으로만 다 흡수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비타민 D를 이제 섭취를 하게 되는데, 아침에 그 먹어야 되는 이유가요. 이 비타민 D는 그 멜라토닌, 잠을 푹 자게 하고 우리 몸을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우리 몸에서 이 멜라토닌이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 시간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대에 깨어 있으면 그만큼 그 면역 호르몬이기 때문에 면역 우리 몸에 잘못된 것들을 낮 동안에 잘못되어진 모든 몸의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복구시키는 그런 일을 하는 그 호르몬이 멜라토닌인데, 그 멜라토닌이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가장 왕성하게 분비되는데, 저번 영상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젊은 사람들이 밤에 그 시간대에 깨어있는 젊은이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이 친구들이 그 기성세대가 됐을 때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암 환자가 되는 그런 세대가 된다고 그 데이터가 나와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생활 습관도 그 분명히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 시간대에 매일 깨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유방암을 일으키는 제 몸에서 일으켰던 그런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저도 하게 되는데요. 이 비타민 D가 그 멜라토닌을 멜라토닌을 그 분비를 방해하는 그런 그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밤에 자면, 아니, 밤에 저처럼 저녁이나 밤 시간에 섭취를 하면 그 멜라토닌이 분비되는 걸 방해한다고 하니까 큰일 나잖아요. 잠을 못 자게 하는 거니까. 그런 이유로 아침에 먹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아침 식사 전에 먹어야 되느냐 후에 먹어야 되느냐, 궁금하시죠? 답은요, <laughs> 이분 말씀에 의하면 식사 후에 먹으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용성 호르몬이래요. 그래서 기름기를 먹은 후에 먹으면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해요. 그렇다고 일부러 뭐 기름기를 비타민 D 흡수를 위해서 일부러 먹을 수는 없기 때문에 세 번째는 다행히 그 기름기가 있는 음식을 먹은 후에 먹었다면 더 흡수가 잘 될 텐데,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세 번째 선택은 뭐냐면 이제 비타민 D 그 형태가 분말 형태도 있고 정제 형태도 있고 연질 캡슐, 소프트 캡슐 형태도 이제 있잖아요. 세 번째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연질 캡슐 안에 기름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연질 캡슐 형태로 먹었을 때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해요. 저희 집에 지금 정제로 된 게 있고 캡슐로 돼 있는 게 있는데 캡슐로 된 걸 먹어야겠어요. <laughs> 여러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세하게 더 듣고 싶으신 분은 제가 링크해 놓은 그 칼슘 박사 숀리 이 채널의 영상을 직접 보시고요. 아웃라인만 말씀드리면 비타민 D는 아침에 식사 후에 드시고, 그리고 연질 캡슐로 된 비타민 D 제제를 선택하시면 더 흡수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어떤 그 영상들에 대해서 그 듣고 내려오면서 아, 이거는 정말 다른 분들과 나눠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저만 그 이렇게 모아놓는 어떤 곳에다가 그 영상들을 모아놓는데 <laughs> 시간이 지나면 자꾸 잊어버리고 이게 쌓이다 보니까 뭐가 뭔지 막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바로 복습하는 차원도 되고요. 저한테도 복습이 되고 그때그때 바로바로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지금도 들어서 이 내용은 제가 이제 킵해 놓지 않고 바로 <laughs> 흘려보내도 될 것 같습니다.
다 내려왔는데요. 여러분, 비타민 D 아침에 드시고 식사 후에 드시고 연질 캡슐 형태의 비타민 D를 드시라는 거 제가 오늘 배워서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